안녕하세요. 구독자가 백 명이 넘고 뭔가 제 채널을 구독하고 시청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아졌다는 생각을 하다 보니 약간 힘이 들어가고 왠지 영상을 편집하는 빈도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뭔가 가볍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겠다는 초심을 잃지 않고 계속해서 방송을 해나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다시 한번 다짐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어, 지난번에 제가 보스의 탄생이라는 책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 안에서 관리자가 가지는 여러 가지 모순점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관리자는 내가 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한다는 내용과 그 다음에 어, 지시를 다이렉트로 지시를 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 성과를 낼 수 있게 해야 한다. 그런 부분들 때문에 특히 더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어, 관리자 첫 번째, 그러니까 내가 하지 않은 일을 책임을 져야 한다는 거에 대해서 관리자가 기본적으로 가져야 할 태도와 연결지어서 조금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그런 관리자 팀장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성과가 나오면은 내 거, 그 다음에 뭐 잘못한 게 있으면 실무자 책임, 뭐 이런 팀장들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럼 왜 그런 팀장들이 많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관리자가 가지고 있는 그 모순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내가 팀장으로서 그 모순점을 받아들이겠다라는 그 태도에 대한 결정, 마음의 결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긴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팀장으로 일을 하건 프로젝트 관리자건 모든 그 관리자, 다른 사람들을 뭔가 이렇게 관리하는 역할을 하는 모든 매니저들은 꼭 이 태도적인 측면에서 자기의 마음으로 이거를 받아들이셔야 올바른 매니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일단 오늘은 관리자의 태도, 마인드, 그 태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는 영상을 찍을 텐데요. 일단 내가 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한다. 어, 생각해보면 굉장히 이상하긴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안 했는데 우리 팀에서 뭔가 문제가 생긴 걸 내가 팀장이라고 그걸 왜 책임을 져야 돼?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영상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그런 상황에서 왜 팀장이 진짜 책임을 져야 돼? 팀이 뭔가 문제가 생기고 성과가 안 났는데 왜 팀장이 책임을 져야 돼? 또는 프로젝트가 실패했는데 왜 프로젝트 매니저가 책임을 져야 돼? 라는 얘기고, 조금 더 확장해서 생각해보면 축구 감독, 축구 감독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축구 감독이 영어로는 풋볼 매니저잖아요. 제가 풋볼 매니저 게임도 제가 이천육 년부터 즐기고 있긴 한데 팀이 성적을 못 내면 축구 감독이 경질되죠. 책임을 지는 거잖아요. 되게 당연하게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근데 회사에서는 팀장이 책임을 지는 경우가 없는, 잘 없는 것 같아요. 그 팀원한테 책임을 막 뒤집어 씌우고. 그러면 결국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내가 직접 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왜 책임을 지느냐라는 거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면, 첫 번째, 팀장은, 팀장이든 프로젝트 매니저든 팀원들보다 굉장히 더 많은 정보를 가지게 됩니다. 그거는 제가 프로젝트 매니저의 어떤 통합 역할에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통합적인 위치에 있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 허브 역할을 하게 되고요. 흘러다니는 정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알게 되고, 특히 상위 stakeholder, 그러니까 상위 이해관계자들과도 빈번한 정보 교류가 있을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고급 정보를 많이 팀원들보다 훨씬 더 많이 알게 되죠. 정보에서 가지게 되는 이 힘은 결국 그 스파이더맨의 할아버지가 했던 유명한 말씀 있죠. 큰 힘은, 큰 힘에는 큰 책임감이 따른다. 그래서 이런 정보에서 오는 힘을 가지게 되기 때문에 그에 대한 책임이 따르는 거는 굉장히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두 번째는 어, 이 팀의 사람들, 팀원들의 자원을 내가 빌려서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것도 역시 힘이죠. 내가 이 사람들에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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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하세요. 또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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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거는 이 사람들의 자율성에서 내가 어떤 제한을 가하면서 팀의 성과를 위해서 뭔가를 지시를 내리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고요. 세 번째, 세 번째는 일정에 대한 관리를 또 할 수 있죠. 일, 일, 일을 먼저 하세요. 우선순위 개념일 테고요. 일, 일, 일을 언제까지 하세요? 마감 일정이죠. 그래서 이런 세 가지를 보면 결국은 내가 어, 특별히 뭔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 같지만 나는 팀장으로서 프로젝트 관리자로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권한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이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행사했을 때 성공이 되면은 좋은 결과이지만 이 힘을 행사했을 때 실패하면 이 힘을 행사한 어떻게 보면 그 전략이 실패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책임을 지는 게 당연하다라는 생각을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축구팀하고 다시 좀 비교를 해보면 축구 감독은 선수 선발을 할 권한이 있을 테고요. 어, 국가대표라면은 선수 선발일 테고, 클럽 팀의 감독이면 구단주와 논의해서 이 선수를 사오고 싶어요. 선수를 어쨌든 선발하고 기호, 어, 사올 수 있는 권한. 두 번째는 선수 기용의 권한이죠. 내가 이 선수, 이 선수, 이 선수를 경기장에 내보내겠어요 라는 권한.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전술적인 권한. 내가 어떤 포메이션을 쓸지, 어떤 포메이션을 써서 어떤 선수를 거기다가 배치할지, 그 다음에 어떤 전술을 써서 뭐 공격적으로 할지 수비적으로 할지, 이 모든 것들이 전략이자 전술입니다. 그러면 회사 내에서의 어떤 팀 관리나 프로젝트 관리에서도 똑같겠죠. 내가 어떤 이 모듈의 개발에 어떤 어떤 개발자가 적합할지, 그 다음에 어떤 업무를 먼저 시작해야 될지, 이 두 업무 간의 dependency 관리를 어떻게 해주고 어떻게 겹쳐서 시간을 단축시킬지, 이 모든 것들이 프로젝트 매니저와 팀장의 전략적인 판단이기 때문에 내가 주도하고 이런 결정들을 내리고 결정권이 있었다는 측면에서 큰 힘은 큰 힘과 권한을 행사했다는 얘기고, 그에 대해서 당연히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모든 전략적인 판단과 권한을 가지고 있는 이 위치에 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결과에 대해서 팀원에게 뭔가 비난의 화살을 돌리거나 그 다음에 자기의 책임을 어, 뭔가 뒤로 빼는 행위는 굉장히 비겁한 행위고 매니저의 자리에 적합한 행동이 아닙니다. 이런 분들은 사실은 매니저를 하면은 저는 안 된다, 그런 자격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잘못, 이게 잘못됐을 때는 매니저의 책임인 거고요. 메인, 메인으로. 단 일이 잘 됐을 때는 매니저가 잘해서, 물론 이유가 있겠죠. 매니저가 당연히 전략을 잘 짰으니까 있겠지만 팀 전체의 성과라고 볼 수 있는 이런 마인드를 먼저 가지셔야, 그 다음에 그게 당연한 거구나, 당위성에 대해서 인정을 하셔야 팀장 업무를 하거나 매니저의 역할을 맡을 때 그 어떤 딜레마 속에서 고민하고 괴로워하지 않는 팀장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내가 팀원들의 어떤 자유와 어, 자율성 이런 거에 대해서 제약을 가할 수 있고 전략적인 선택과 판단을 해서 지시를 할 수 있는 부분들, 그런 권한과 힘이 나에게 있기 때문에 이 전체 일이 잘 되고 잘못되고는 관리자가 책임을 지는 것이 당연한 일이다. 그게 이상한 일이 아니다라는 거를 강조하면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